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분양가 상한제로 인한 혼란이 이제 시작됐죠. 분양가 상한제에 반대하는 국민청원에 일만 명이 넘게 참여했고, 미래도시 시민연대라는 재개발 재건축 조합 모임이 있는데 이 단체에서 다음 주에 광화문 집회를 준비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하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은 이 정책이 누군가에게는 피해를 주기 때문이에요. 모든 정책이 다 그렇죠. 어떤 정책이 시행되면 수혜를 받는 사람도 생기겠지만 반대로 피해를 보는 사람도 생기기 마련이에요. 오늘은 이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이것으로 인한 수혜자와 피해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시행으로 가장 큰 수혜를 보게 될 사람들은 앞으로 당첨될 사람들이죠. 공공택지에 지어지는 주택들은 그동안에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했으니까 좀 저렴하게 분양을 받았었는데, 민간택지에 지어지는 주택들은 그동안 분양가 상한제로 규제하지 못했어요. 이 분양가를 더 낮게 강제로 조정한다면 당첨되는 사람들이 엄청난 수혜자가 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낮은 가격에 당첨된 사람들을 흔히 로또 맞았다고 하는데, 서울에서는 로또 정도가 아니라 뭐 메가 로또가 나올 수도 있겠어요. 물론 비유이긴 하지만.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여기서 수혜자가 되는 사람들은 당첨되는 사람들입니다. 집 없는 무주택자들이 수혜자가 된다는 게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 수도권은 지금도 청약 경쟁률이 엄청나게 높죠. 그 이유는 정부에서 지적하는 투기 세력도 일부 이유가 될 수 있겠지만 사실 그보다는 아직도 수요자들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주택 청약률이 높은 근본적인 이유는 수요에 비해서 아직 공급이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분양가 상한제라는 정책은 결과적으로 공급을 축소하게 만드는 정책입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 이 분양가 상한제의 과거 변천사와 문제점들을 핵심적인 내용들만 정리해 드렸어요. 분양가를 강하게 규제하는 정책을 폈을 때 민간주택 공급이 늘어났던 때가 있었나요? 말이 안 되죠. 건설사가 이득을 별로 취할 수 없는 정책이고 재건축과 재개발을 어렵게 만드는 정책입니다. 건설사들이 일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사이드 지역으로 우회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투기과열지구에서는 공급 축소가 올 수밖에 없는 정책이에요. 자, 그러면 앞으로 청약 경쟁률은 어떻게 될까요? 더 치솟겠죠? 주택 공급이 줄어드는 만큼 경쟁은 더 치열해질 테니까 줄어드는 주택 수만큼 무주택자들의 내 집 마련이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그럼 이 정책을 무주택자들을 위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당첨된 무주택자는 엄청난 수혜자가 되겠지만 그 수는 점점 줄어들 것이고 일반적인 대다수의 무주택자는 앞으로 이 청약 경쟁률을 뚫기가 훨씬 어려워질 겁니다.
두 번째 수혜자들은 투기과열지구에 이미 주택을 마련한 사람들이에요. 공급 축소는 결국 주택가격을 상승시킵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과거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했던 경우에 주택가격을 억제하는 일부 효과가 분명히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당연히 있었죠. 초창기에 아주 잠깐. 그리고 그 이후에 주택가격이 대폭 상승하는 시기가 분명히 오죠. 항상 이렇게 되어 왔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공급을 축소시키는 정책인데 이걸로 가격을 하락시키겠다는 것은 앞뒤가 안 맞죠. 이게 주택가격을 안정시키는 정책이 정말로 맞다면 오히려 지금 이걸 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칠십칠 년부터 해왔는데 주택가격이 벌써 잡혔어야죠. 초창기에 잠깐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혼란된 시장에서 잠깐 동안 오는 일종의 착시현상 같은 거고, 이렇게 공급을 축소시키는 정책이 계속 이어진다면 몇 년 후까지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는 주택가격이 결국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투기과열지구 내에 이미 주택을 마련한 사람들, 특히 신축급 아파트를 이미 준비한 사람들이 두 번째 수혜자가 됩니다. 이렇게 이 정책이 발표된 그대로 시행된다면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앞으로 훨씬 높아진 청약 경쟁률을 뚫고 결국 당첨되는 무주택자, 그리고 투기과열지구 내에 이미 주택을 보유한 사람들이 수혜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피해자에 대한 부분인데, 높아지는 경쟁률 때문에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당첨되지 못하는 대다수의 무주택자들이 뭐 피해자라면 그렇게 볼 수도 있겠고, 가장 직격탄을 맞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재건축 조합원들이죠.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재건축이란 것이 예를 들면 십 층짜리 아파트를 부수고 이십 층짜리 새 아파트를 지어서 원래의 입주민들, 조합원이죠. 그 조합원들한테는 일부 분담금을 받고 또 남는 호실들을 분양해서 그 분양대금을 합해가지고 그 어마어마한 공사비와 건설회사의 수익을 해결하는 방식인데, 분양가를 강제로 낮춘다고 해서 공사에 들어가는 인건비나 자재비가 줄어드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결국 강제로 낮아진 분양가, 그 차익만큼은 누군가가 더 내야 되는 거고, 결국 조합원들에게 그만큼을 더 걷어야만 해결되는 상황입니다. 조합원들 입장에서 볼게요. 정부에서 무주택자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아파트를 공급한다는 취지는 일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돈을 왜 우리 보고 내라고 하느냐, 조합원 입장에서는. 그렇게 좋은 정책이면 정부가 지원해 주던가, 감당이 안 되면 다른 방법으로 정책을 펴야지, 이 낡은 아파트에 오랫동안 살아왔던 우리가 무슨 죄를 졌다고 갑자기 법을 바꿔가면서까지 우리한테 덤터기를 씌우느냐. 이거는 입장 차이가 있는 문제인데 조합원들 입장에서 보면 분명히 억울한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지금 둔촌주공이 한참 시끌시끌한데 여기는 지금 이주가 끝나고 철거하는 단계죠. 이런 단지들은 이제 되돌릴 수도 없어요. 기존 정책을 믿고 수년 동안 여러 계산들을 통해서 진행이 되어 왔는데 이걸 아직 일반 분양 시작을 안 했다고 법을 바꾸면서까지 예외 없이 이 제도를 적용해버리면 이제 와서 어떡하냐는 거죠.
아직은 추이를 지켜보는 중이니까 심각한 항의들이 없지만 진짜로 분양가 상한제 지역으로 지정돼서 규제를 하기 시작하면 분명히 집단행동이 나오는 단지들이 생길 겁니다. 조합원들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사람은 은퇴자들이에요. 큰 재산 없이 낡은 아파트 하나 가지고 은퇴한 사람들. 이분들은 앞으로 별다른 수입을 기대하기 어려운 분들이고 퇴직금으로 노후자금과 여러 가지를 계획해 놓았을 텐데 갑자기 분담금이 확 올라가면 감당이 안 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퇴직금으로 노후자금을 얼마 준비해 놓았는데 그걸 추가 분담금으로 내어놓고 죽는 날까지 라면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자기가 살던 아파트는 재건축돼서 훌륭하게 바뀌었는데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적은 돈을 내고 들어오고 그것 때문에 자기는 노후에 거길 정리하고 떠나가야 되는 억울한 상황이 생긴다는 거죠. 먹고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집 짓는 비용까지 기존에 살고 있던 조합원들에게 갑자기 내라고 하는 것은 너무 억울하다. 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 조합원들은 분명히 토지 주인들이에요. 이 아파트는 사유재산이란 말이죠. 훌륭한 정책인지도 우선 의문이 좀 드는데 어쨌건 사유재산을 너무 침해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헌법소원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헌법 제이 장이 국민의 권리와 의무에 대한 내용인데 국민의 재산권을 보장한다는 내용이 있어요. 여기에 위배되기 때문에 위헌이라는 건데 정부에서는 위헌이 아니라는 입장이죠. 입장을 그렇게 발표했는데 그 이유를 좀 잘못 갖다 붙였어요. 정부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개발이익은 미래에 도래할 것으로 예상되는 미래의 기대이익일 뿐이고 현재 확정적으로 발생한 이익이 아니다. 즉 현재의 재산권이 아니기 때문에 재산권 침해로 볼 수 없다. 이런 논리로 얘기를 했는데 이게 왜 설득력이 없냐 하면 이 미래의 기대 이익에 대해서 정부가 이미 재산권으로 인정하고 여기에 선세금을 떼는 정책을 하고 있거든요. 개발이익 환수 제도를 시행하고 있잖아요. 개발이익 환수제에서는 재산권이라면서 세금을 떼가고 분양가 상한제에서는 재산권으로 인정할 수 없다고 하고 오히려 변명거리를 잘못 붙여서 발목 잡히게 생기지 않았나. 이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는 사실 우려를 나타내는 시각이 많아요. 과거 사례들을 봤을 때 별 효과가 없었던 것이 사실이고 오히려 주택공급 감소로 인해서 주택난이 발생하거나 수지타산을 맞추기 위해서 날림공사가 생겨난다거나 이렇게 부작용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시행을 해야 한다면 너무 급작스럽게 하지 말고 시장이 좀 준비할 수 있도록 약간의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고, 특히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정도까지 진행된 재건축 단지들은 예전처럼 어느 정도의 예외를 인정해주고 시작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얘기할 것도 많고 생각해 볼 것이 참 많은 주제예요. 다만 저는 전문 유튜버가 아니고 본업이 있는 상태라서 영상을 제작하는데 사실 한계가 좀 있어요. 다뤄야 하는 주제들이 많이 있는데 시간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또 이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는 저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훨씬 더 훌륭한 전문가분들이 이미 언론이나 여러 매체를 통해서 분석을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는 이 정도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들은 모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 세 편을 보신 상태에서 언론을 접하시게 됐을 때 이해를 빨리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전월세 실거래 신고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전월세 계약을 의무적으로 신고하는 제도를 추진하겠다, 이런 보도가 있었는데 왜? 무엇 때문에? 예상되는 문제점들은 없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